간편한 조리 팁부터 재료 손질 요령까지 요리사의 설명에 어느 것 하나 놓칠 수 없다는 듯 청년들은 한시도 눈을 떼지 않고 집중합니다.
딱 질 때는 항상 이렇게 지지 말고 이렇게 손가락을 꼬부려 가지고 이걸 편이라 그러거든요. 일단 편을 먼저 썰어요.
삼삼오오 조를 이룬 청년들은 냄비에 밥을 짓습니다. 계량컵을 이용해 밥의 양을 조절하고 간이 맞는지 서로서로 확인합니다.
밥 조금씩 먹어봐요. 괜찮은데. 소금, 소금 더 넣어야 될 수 있어.
다 같이 힘을 합쳐 만들다 보니 어느새 하나의 요리가 완성됩니다. 요리하며 건강한 식습관을 배우고 다양한 활동을 통해 친구도 사귀는 소통 프로그램인 서울시 건강한 밥상. 혼자 사는 일 인 가구 청년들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최근 여성가족부가 발표한 이천이십삼 년 가족 실태조사를 보면 지난해 일 인 가구의 비율은 전체의 삼분의 일에 해당하는 삼십삼 점 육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일 인 가구 조사 대상 응답자들은 생활 여건의 어려움을 묻는 질문에 균형 잡힌 식사를 꼽은 경우가 사십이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많았습니다. 프로그램에 참여한 청년들도 평소 집에서 혼자 끼니를 해결해 보려 했지만 균형 잡힌 식사는 뒤로 하고 한 끼 해결도 쉽지 않다고 토로합니다.
요리 같은 것이 좀 많이 좀 불편하긴 하죠. 혼자 먹어야 되고 또 혼자 요리해야 되고 맨날 배달시켜 먹고 이렇게 하다가 지금 이런 좋은 프로그램이 있다고 해서.
자취한 지 한 이제 육 년 정도 되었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끼니를 직접 챙겨 먹는 게 좀 많이 힘들고요. 요리 같은 게 항상 재료를 사면 많이 남다 보니 그런 게 좀 아쉬운 게 많은 것 같습니다. 냉장고에 보관해둬도 금방 이렇게 상하거나 그래가지고 평소에는 막 유튜브 같은 거 보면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실수할 때도 많고 막 어려운 것도 되게 많은데.
비단 식사 해결만이 문제는 아닙니다. 대화를 나누거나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상대 없이 뭐든 혼자 하다 보니 해결되지 않는 외로움이 늘 마음속에 남아 있습니다.
외로움, 혼자 살아서 외로움 이런 게 조금 있어서 아무래도 사람들이랑 만나는 게 조금 더 욕구가 있긴 하죠. 사람들과의 만남과 이런 대화 이런 거. 다른 분들과 만나는 게 재밌기도 했고요. 흥미로움과 좀 더 신났던 것 같아요.
보통 혼자 있고 이러다 보니까 지역사회에서의 모임이 좀 어려운 편인 것 같은데 이런 프로그램들이 좀 다양해져서 동네에 있는 사람들끼리 같이 만나고 좀 교류를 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있었으면 좋-
청년들의 의견을 반영해 자치구별로 요리 수업 이외에도 소통과 교류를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함께 기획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사실 소통 프로그램이라고 따로 기획을 하지 않았었는데요. 이제 소통과 관련된 것들을 많이 얘기를 해주시고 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번에 건강한 밥상에서는 영화 관람이라던가 아니면 원데이 클래스 같은 것도 같이 했어요. 그래서 단순히 요토, 요리 프로그램인 게 아니고 조별로도 좀 다양한 활동할 수 있게끔 기획을 해서 한번 발전시켜 보았습니다.
서울시 건강한 밥상은 오는 십일월까지 서울 내 다섯 개 자치구에서 진행되며 중장년 일 인 가구를 대상으로 건강한 식생활을 지원하는 행복한 밥상도 올해 열다섯 개 자치구로 확대돼 운영됩니다. 티비에스 이주예입니다.